오, 단식핑. 고맙습니다. 단식핑. 체력 대단하다.
어, 어제처럼 안 나온다.
안 닿네. 고맙습니다.
오.
아, 진짜 잘 받는다.
백롱이.
아이고 힘들어. 아이고 힘들어. 아이고 힘들어. 아이고 힘들어. <laughs>
다섯 시 아마 동아대 애들 올 거거든.
아, 예,
네, 오면 하고 아, 혹시 안 오면은 불만 꺼주고 가면 되거든. 불 끄는 거 아시죠?
불 저, 어, 아니요. 예.
오케이.
이거 이거 되는 것 같아요.
인. 인.
고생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오늘 저녁 몇 시에 볼래? 곱창.
바로 가, 바로 씻고.
어?
바로.
바로?
씻고 바로?
좀 안 쉬어도 되겠어?
안 쉬어도 되지.
그럼, 그럼 일곱 시? 일곱 시부터 해볼까?
그럼 예약은
예약은 안 되고 그 시간대 맞춰가지고 웨이팅을 해야 돼.
그 캐치테이블로 이 해가지고.
그럼 여덟 시, 여덟 시가 나올라나?
현정이 형 가서 캐치테이블 해야 된다고?
오, 샤워!
아, 형
오, 샤워남! 뽀송남!
야.
비니 왜 이렇게 꾸몄어?
뽀송핑!
힘들어.
암이 뭐야?
이거 안 지쳐?
안 지치나 봐.
왜?
왜 저러는지 모르겠어.
아니, 한 시부터 와가지고 어떻게 지금까지 쉬고 있냐.
이해가 안 가.
근데 나도 인대 안 나왔어. <laughs> 인대 안 했음, 했어, 이제. 아, 했어. 인대 안 했어. 아, 손 치고 무릎 엄청 뻐근하네.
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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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일곱 시 반.
근데 지금 가는데도 막힌데 오빠.
혜민이 형.
그리고 거기가 웨이팅 많아가지고 이 시간 뒤에 가는 게
언제 언제 내려가?
여섯 시 반 정도
뒤에 가는 게 차라리나?
어. 여덟 시. 어, 여덟 시.
여덟 시에 가. 한번 반항 한번 해보고 싶었어.
개 힘들어. 진짜.
가서 뭐 그럼 간단하게 먹어야겠다. 어지러운데 배고파.
개 힘들어. 개 힘들어. 진짜.
오빠 이제 가는 거야?
허리 끊어질 것 같아.
어?
이제 가는 거야?
가야지.
아직.
어?
예매 아 가면
기차, 기차, 기차.
가자 이 미친 미친 핑들아.
자?
어.
부산 케이티엑스? 아니 기, 김해 케이티엑스. 어디 케이티엑스?
어?
케이티엑스 부산역으로 가?
아니, 구포, 구포 케이티엑스 있던데? 어, 구포 가깝더라고.
몇 시에 예약했어?
여섯 시 반 정도에 타면 될 거야.
여섯 시 반?
응.
예약, 예약 안 걸어놓고 그냥
이십 분, 사십 분 있어. 응.
이따 봐요.
재섭아, 여기 끝나고 갈 때 저거 세 개만 꺼주라.
이따 봐, 이따 봐.
오빠 가요?
다음에 또 봐.
이제 가요? 이렇게? 이렇게 간다고? 먹고 가지?
가, 가.
어.
지금, 지금 여섯 시 반 차 타도 열한 시 도착이야, 서울에.
밸런스 뭐야? 밸런스 뭐야?
즐거웠어요.
여덟 시.
어? 뭐야?
다음에 서울 가면 봐요.
재밌게 놀고. 언제 오는데?
오라고 하면 가야 돼.
다음 주에 와.
고민하겠음.
<laughs>
가면 봐요. 가면 꼭 가야 돼요. 막 안 오고 그러면 안 돼요.
오케이, 오케이. 아, 당연히 와야지.
아, 병령 힘들어, 병령 힘들어.
오케이.
병령 안 세요, 병령 안 세요. 안 세요, 안 세요, 안 세요.
어, 전등 일, 이.
퇴근해.
아, 맞아.
아, 오늘 와줘서 너무 좋았다.
오랜만에 같이 진짜 재밌다, 야.
병령아 안세영 보여줘.
아, 다음에는 서울에서 오는 걸로.
오케이, 좋아.
저 사람도 안 와.
맞다, 안세영 스킬. 아씨.
뭐?
그럼 좀 이따 봐요.
아.
멸, 멸망핑.
이따가 여덟 시.
자고 싶은디? 가자.
이따 봐.
가. 가자, 이제 좀.
그만해.
월원이야? 듀스?
줄 수 없어.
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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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이야?
막이야 막.
막점수야.
신중해 신중해.
병령 반스매싱, 대각 반스매싱 보여줘. 오케이. 오케이, 맞다. 아.
아니 난 체력이 저게 남아?
오케이, 박제.